고난기가 시작이 됐는데 저희가 잡았던 숙소가 있거든요. 갔는데 저희가 예약했던 방이 무슨 어제 전기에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다른 방을 대체해서 보여주겠다면서 예약한 것보다 훨씬 작고 안 좋은 방을 보여주는 거예요.
You before two hours.
오케이.
Yes.
Before two hour.
Yes, before two hours. So you you stay here is uh, uh seven.
어, 오케이, 오케이. six thirty.
Yes.
오케이.
Uh, we pick up you go to.
오케이.
Yes.
Come on. Come on.
Yeah.
안녕하세요, 돼각입니다. 저희가 내일 나트랑에서 다낭 가는 풍짱 버스를 예약을 했는데요. 풍짱 버스 이용하시면 항상 어디든지 어, 픽업 서비스가 되는지 숙소 직원분께 얘기하면 연락을 해주니까 꼭 이용해 보세요.
어, 이건 핸드폰인가?
그 나트랑 롯데마트에 왔는데요. 여기 두끼에 왔더니 베트남 엠지들한테 파묻혀 보네요. 한국 엠지.
에?
한국 엠지 대표 한 말씀 하세요.
베트남 엠지가 정말 많아요.
<laughs> 저희 웨이팅에 어느 순간 보니까 저렇게 쫙 서 있어요. 와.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제 다 먹었으니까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냐면요, 카피바라인데 이거를 당겼다가 놓으면요, 꼬리가 이렇게 돌아가요.
<laughs>
짱이죠?
어, 나트랑 야시장에서 칠만 동에 구매했습니다. 득템! 지나가는 아이들이 한 거 보고 계속 사달라 그러다가 여기 오니까 이, 이쁘네요.
이거 벗겨져요. 가방, 가방 벗겨져요.
가방도 벗겨지고 손목에도 할 수 있고.
색깔 너무 예쁘다, 색깔.
어, 색깔이 이쁘다, 이 색깔이.
그러게. 얘 이름은 민키.
민키, 요술공주 민키.
에?
Go
내 팔이 부들부들 거리는 거야.
<laughs> 계속 꼬리를 휘날리며 가는 우리의 민키, 예술공주 민키, 민키.
밤시장보다 더 퀄리티는 있는 것 같아.
여기가?
응.
거기가 더 있다는데?
그래?
똑같은 건데 가격이 몇 배가 뛴다고 여기는.
제가 숙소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남은 시간 동안 이제 롱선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이 짐 안전하냐고 하니까 요거, 요거 줬어요. 요걸로, 요걸로 쳐서 잡았다.
그냥 심리적인 안정감이네요.
야, 우리 짐을 잡았습니다. 자, 갑시다. 어이구, 꼬매라. 가자. 가만. 출동! 와, 여기 롱선사에 왔습니다. 저 위에 불상 석가모니상이 크게 있어요. 와, 멋지다. 또 조금 계단 올라오니까 요 와불이 있어요. 그래서 와상이라고 하는데, 여기 석가모니가 누워서 편하게 쉬고 있는 거를 형상화한 거. 저기 발, 저 발 부분을 만지면 행운과 축복이 온대요. 네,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저도 발 한번 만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행운과 축복이 나에게로. 어, 여기 모기가 좀 많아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습하고 막 그래서 내 피부가 얇아서 그런가 봐. 피부가 얇아서 모기들이 날 좋아해. 너희들의 모기장이자 너희들의 모기향, 그것이 바로 나다.
빨리 가보.
일부러라도 그 아파트 계단을 오르시는 분들도 있어. 운동하려고. 근데 이 정도 아무것도 아니야. 아, 진짜. 어, 금방 오네.
미끄럼틀로
잠깐 힘들면 돼요. 잠깐 힘들면 이렇게 또 있네, 계단이. <laughs> 와, 멋있다. 와, 좋다. 와, 운동 잘한다. 살이 좀 빠졌나요? 왔으니까 여기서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카피바라 꼬리가 저기 저렇게 해놓고 기도를 한다고? 저런 저런.
진짜 큽니다.
또 배고프면 이상한 건가요?
아니요.
나도 이제 배고프다.
어, 출출해요, 저도.
제가 이제 이제 콩카페인가? 아, CCCP 와가지고 저는 핫우유를 시켰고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맞아. 따뜻한 거. 갑자기 스콜이 와서 좀 추워서 여기 밖에 앉았고, 씨씨씨피는 저 큰 핀인가 봐요. 저게 왕핀. 저게 뜨거운 물을 막 붓고 내리더라고. 아유, 한가롭고 좋네요. 저희 오늘 여섯 시 반에 숙소에서 픽업 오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가롭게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엠앤케이 식당에 또 왔습니다. 네 번째 왔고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쌀국수 한 그릇 하고 버스 타러 가려고요. 저기 주문 받고 그러는 저기 친구가 가수 윤미래 분 닮았습니다. <laughs> 아, 피곤해요.
이동하는 날 숙소는 열두 시에 체크아웃을 했는데 슬리핑 버스를 타고 밤에 쭉 자면서 아침에 도착하게 하는 경우 있잖아요. 내가 피곤하죠. 어른도 힘든데 아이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 야간 슬리핑 버스 타고 갑니다. 오늘 다낭까지 열한 시간 타고 가요. 그러면서 쌀국수 한 그릇을 자기도 먹겠다고 시켰어요. 쌀국수 보기 못해. 음. 아홉 시 내 차례인가 하고 있어? 먹기 싫은 거 없어?
해산물 다 넣어봐라.
어, 어떤 거?
일단 해하나 먹어.
예.
빨리 해하나 먹을래?
그 해산물 쌀국수에 해산물이 많이 들었어요. 오징어랑 새우랑. 삼천삼백 원에 이 정도면 정말 혜자스럽다. 소고기 쌀국수 이천칠백 원, 이천팔백 원 정도인데 그것도 아주 맛있어요. 최고야. 어떻게 이 가격에 이게 나오지? 최고. <laughs> Last day.
Last day. Uh, last day here.
아, 어, to 다낭.
No. Uh, go to Da Nang.
아, 아, to 다낭, go to 다낭.
Uh, thank you. Come on.
어, come on.
Maybe you can review here.
응.
음.
Google.
그거.
Yeah.
어, 오케이.
Thank you.
One, two.
오케이, 오케이. Come on. 환컴 엠앤케이 여기 레스토랑 일로 많이 오세요. 가성비 최고. 다시 호텔로 가서 이제 픽업 차량 타고 가보겠습니다.
픽업이 늦었는데도 다행히도 일찍 왔어요. 그래서 시간은 충분하게 넉넉하게 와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탈 것 같으니까 버스에서 푹 자고 내일 아침에 다낭에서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낭에 도착을 했습니다. 밤새 슬리핑 버스를 타고 왔는데 아주 괜찮았어요. 버스도 괜찮고 잘 잤는데 이제 도착하고 나서 고난기가 시작이 됐는데 저희가 잡았던 숙소가 있거든요. 갔는데 저희가 예약했던 방이 무슨 어제 전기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다른 방을 대체해서 보여주겠다면서 예약한 것보다 훨씬 작고 안 좋은 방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뭐 차액을 환불해준다는 말도 없고 그냥 이 방으로 하겠냐? 아니면 너네가 원하면 다른 우리가 운영하는 빌라를 해주겠다. 굉장히 근처다 했는데 구글 앱을 봤더니 근처가 아니었어요. 다니기도 힘들고 그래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이제 환불을 했거든요. 아고다에서 예약을 하면은 이런 경우가 종종 있다. 이제 풍문으로만 들었는데 오늘 실제로 이제 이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부랴부랴 급하게 막 이 많은 짐들을 지고 다음 숙소를 근처로 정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드디어 쉴 수 있다. 그래서 방을 딱 들어와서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쉬려고 봤는데 bedbug이 있는 거예요. 아시죠? 이게 bedbug이 아닐 거야 하면서 희망을 가지고 봤는데 애가 뛰어. 칙, 칙 점프하는 거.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이제 이거 힘들어서 오늘 얼리 체크인까지 하고 들어온 건데 말씀드렸더니 리셉션에다가 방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주겠다. 더 좋은 방으로. 그 대신 열두 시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막 오셔서 시트를 갈아주셨는데 이게 매트를 어떻게 해야지 되지 시트만 한다고 되지 않을 텐데 어쨌든 저희는 열두 시까지 이 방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하다가 다른 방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방에 들어오시면 꼭 한번 침대를 확인을 해보세요. 그 까뭇까뭇한 작은 점이 있다. 뭐가 기어다니는 애가 있는 것 같다. 근데 걔가 뛴다. 백 퍼센트입니다. <laughs> 그러면 빨리 도망가셔야 돼요.
퐁맵 여기 왔습니다. 퐁맵 해산물 식당 퐁맵에 왔습니다. 여기 태국 사람들 많이 오나봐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이동하냐.
진짜 고생고생.
아,
맛있다.
아, 굴구이가 나왔습니다.
와, 굴 엄청 크다.
어, 굴구이에 이게 파기름에다가 땅콩을 이렇게 넣어서 이게 또 별미라고 해요.
야, 굴 봐. 아, 엄청 커.
오이가 왜 없어?
오이?
오이스터래요.
Oyster가 굴이야, 이거.
<laughs>
이게 grilled oyster. 참, 동남아 사람들은 땅콩을 꼭 여기저기 잘 사용하는 것 같아.
어, 맛있어.
아, 근데 엄청 커. 이거 한 번에 먹을 수 있을까?
우와, 진짜 크다.
뜨거워, 조심조심.
이거 봐.
완전 고소. 아, 그래서 이런 맛이 난다고?
진짜로?
응.
그러니까 이게 이 리뷰에 좋던데 거짓말이 아니네.
이게 땅콩을 넣고 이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고소하네. 땅콩 같이 먹어야 맛있더라.
어, 이거 어떻게 먹었냐? 어, 뜨거.
어때? 완전 고소해. 완전 고소하지?
여러분, 제가 진지하게 말하는데 여기 진짜 오세요.
맛있어요?
네.
음.
괜찮죠?
와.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laughs>
음. 와.
맛있어.
아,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어.
굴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 엄청 크고 굴맛 특유의 그게 안 난다는 걸 아까 어떤 글에서 봤는데, 그래서 그냥 조개를 큰 조개를 씹는 것과도 같다.
그러네. 그죠?
그래서 이런 걸 많이 뿌려서 먹는 것 같아요.
음.
이게 굴이 입에 넣고 한 입 씹는 순간 강처럼 질이 천상이요.
근데 여기가 코스 요리인가 보다.
음. 어떻게 어떻게 안 끊기고 나오고 있어.
음.
힘내라, 힘내라.
음. 나왔다, 나왔다. 그래. 음.
어.
자, 랍스터가 나왔습니다. 이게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처음 먹어보지?
음, 육만 원이고.
엄마 신혼여행 때 이후로 처음 먹어.
어허, 우리 진짜 신혼여행 때 먹고 처음인가 봐. 저희가 배낭여행이라서 일 년 여행하는 거라서 이거 비싸서 안 시키고 있었는데 오늘 이동하는데 너무 고생해갖고 이거 오늘은 먹으려고 샀습니다. 오!
어, 이렇게.
오!
잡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입대, 입대.
진짜 맛있다.
음.
마늘 향이 진짜 되게 나고 향도 되게 좋아요.
부드럽고 쫄깃쫄깃한데, 마늘?
음. 와.
우와.
뜨겁지 않나?
아, 조금만 물어. 응. 뜨거. 와. 음. 음. 와우. 어, 어, 이거, 이거 진짜다.
음.
음. 이쪽으로.
오, 오, 저기 맛있게 먹네.
난 태어나서 랍스터 처음 먹어봐.
우리도 두 번째인데 이렇게 큰 거는 처음이야. 되게 크다.
저희는 신혼여행도 배낭여행으로 와서 이렇게 막 많이 쓰지 못했어. 다 아껴 아껴 다녔어.
너무 맛있어. 오케이, good.
내장 먹을 사람. 완전 맛있지?
완전 맛있어. 너야, 아주 오늘 호강한다.
<laughs> 들었어? 효야 아주 오늘 호강한다.
<laughs> 진짜 재밌어. 어디서 그런 말을 배워? <laughs> 눈이 저렇게.
소래가 아이
<laughs>
해산물로 배가 부르다니.
브라보.
네, 다낭의 용다리에 왔습니다. 와, 이쁘다. 진짜로 보니까. 다낭에 여기 중간을 가로지르는 요 강이 이름이 한리버예요. 한강이에요. 그래서 한강의 유람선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와,
낭만적이야.
그 노래를 아시는 분들이 어, 많이 계실까? 한강엔 유람선이 떠있고.
사랑에 빠진 용인가 봐. 눈이 하트 하트. 저 건물 전체에 불 들어오는 거 되게 화려하다.
어, 그렇구나. 진짜 와, 멋지다. 와, 이쁘다.
나도, 나도.
난 나도 이렇게 멋지지.
우와, 진짜네. 낭만적이야. 낭만적이야.
<laughs> 낭만주. <laughs> 느끼해 너 좀. 나 여기 이름이 뭐였지?
다낭 야시장
아니, 무지 야시장이 엄청 많거든. 용다리 바로 앞에 있는 선짜 야시장. 산책할 겸 소화시킬 겸 지나갑니다.
일 킬로그램에 이십오만. 너네 바가지 쌌던 거보다 더 비싼 거 아니야?
더 비싼데? 여기 바가지 쓴 거 아니네.
여기
나트랑에서 오백 그램에 오천 원 정도에 사서 와, 덤탱이 있었다 했는데 여긴 더 비싸네. 와, 이거 맞추기 힘들다. 이게 핑계고에도 나왔던 건데 풍양고에 나왔던 거. 좀 맞추기 힘들게 생겼네. 그리고 잘 안 터지게 생겼어.
바람이 일단 빵빵하지 않고, 그리고 이, 그 면이 되게 <laughs> 조금만 나와 있어.
어, 바람이 빵빵하지가 않아. 어, 그러니까 보이는 공간이 나무에 엄청 많이 가려져 있어. 마사지건도 있고 호랑이 있고 액세서리 많고
푸드코트 같은 건가? 이쪽 가볼까?
저 사바나 아이스크림 하나 봐.
바베큐 팔고 이런 거구나.
새우 가리비 모닝 글로리 서비스.
아, 저게 저,
세 마리에 오십만 동이래. 여기서 죽은 거라서 더 싼 거라 그랬어.
그러니까 저게 랍스터가 죽은 거라서 저게 언제 건지 모른다고. 어, 그래서 상한 걸 수도 있대요. 그래서 어, 죽어 있, 죽어 있는 거는 웬만하면 먹지 말라 그러고 리뷰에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의하세요. 먹고 배탈 났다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꼬치 맛은 괜찮다는 리뷰도 있고. 와우. 저는 꼬치 맛있어 보인다. 꼬치. 와, 가게 많다. 가게 엄청 많다.
와, 종류도 엄청 많고.
어, 어, 숙소 위치 괜찮네.
강아지도
오히려 바다에 못 들어갈 때는 요 용다리 근처 숙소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은 선선해가지고
맞아, 선선해. 오, 귀엽다, 이렇게.
도심 쪽이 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정신 있잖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잘 됐어. 근데 지금 이월 거의 말인데 다낭 오니까 선선해요. 바람막이하고 얇은 긴 바지 입으면 딱 좋네요. 이월에 오시는 분들은 챙기세요. 어지럽겠는데? 반대로도 좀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박수! 브라보!
오케이.